오늘은 에베소서 6장 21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또 너희 역시 내 사정과 내가 어떻게 행하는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사랑받는 형제요 주 안에서 신실한 사역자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에게 알리리라. 내가 그를 같은 목적으로 너에게 보내었노니 이것은 곧 너희가 우리의 사정을 알게 하고 또 그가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평강과 아울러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성실하게 사랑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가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은 에베소서 6장 21절부터 24절 말씀을 중심으로 마지막 당부, 평안과 사랑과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서를 끝맺음하면서 그리스도인의 삶과 사역에 없어서는 안 될 몇 가지 원리를 제시합니다. 그 원리들은 두기고라는 사람을 통해 나타납니다. 바울의 사랑을 받은 신실한 일꾼 두기고는 크게 이름이 알려진 인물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입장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기고는 바울의 남은 로마 여정 내내 그와 동행했습니다. 두기고는 바울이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와 예루살렘의 장로들을 만날 때도 함께 있었습니다. 두기고는 바울을 대신해서 에베소 교회와 골로새 교회에 직접 가서 편지를 전달하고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바울이 두기고를 언급한 것은 그냥 편지를 끝맺는 요식 행위가 아니라 그보다 훨씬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바울이 동역자들을 신생 교회들에 보내 교회들을 굳건하게 하고 자신이 조만간 방문하게 될 도시로 동역자들을 미리 보내 준비하게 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의 귀하고 소중한 편지를 목적지까지 전달하는 전령의 역할도 많이 했습니다. 바로 두기고 동역자도 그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첫 두 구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또 너희 역시 내 사정과 내가 어떻게 행하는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사랑받는 형제요 주 안에서 신실한 사역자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에게 알리리라. 내가 그를 같은 목적으로 너에게 보내었노니 이것은 곧 너희가 우리의 사정을 알게 하고 또 그가 너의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6장 21절에서 보듯이 사랑받는 신실한 두기고, 사랑받는 신실한 두기고는 에베소 교인들에게 바울의 인간적 숨결을 전달했습니다. 그는 바울이 구금 상태를 얼마나 잘 견디고 있으며 어떻게 그가 투옥을 통해서도 구원의 복음이 더 멀리 퍼지고 있는지 말해 주었을 것입니다. 에베소 교인들의 질문에 그는 답하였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선택받았는가? 성령은 어떻게 받았는가? 하나님의 지극히 큰 권능은 어떻게 임하는가? 그들이 매우 궁금하게 여기는 부분들을 그는 편지를 읽어주면서 함께 질문도 받고 아마 그랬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는 어떤 것인가? 자기 욕망을 따라 살던 진노의 자녀들이 하늘의 처소에 올라앉게 된 경위는 어떤 것인가? 율법의 자녀들과 외인들이 하나 된 경위는 무엇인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신비에 참여하게 된 경위는 무엇인가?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녀, 주인과 종의 관계가 정상화되는 비결은 무엇인가? 영적 방어 무기들은 또 어떤 것들이 있는가? 에베소 교인들의 이런저런 그 질문과 궁금증에 대해서 두기고는 사도 바울의 편지를 읽어주면서 질문도 받고 설명도 하고 궁금증을 풀어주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생각과 소감을 듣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것들을 다시 바울에게 피부로 느껴지도록 전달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사람들과 직접 몸으로 함께 있는 것을 서신 왕래보다 더 선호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세 번째 편지를 이런 말로 맺었습니다. 내가 쓸 것이 많으나 네게는 잉크와 펜으로 쓰기를 원치 아니하고 오히려 곧 너 보기를 바라느니 우리가 얼굴을 마주 대하여 말하리라. 요한 3서 1장 13, 14절 말씀입니다. 바울도 이렇게 말했죠. 로마서 1장 11절에서 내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은 그랬고요. 13절에서도 여러 번 너에게 가고자 했으나 이제껏 막혔도다. 사람과 사람이 실제로 한자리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은 다른 무엇으로도 대신할 수가 없습니다. 바울이 에베소에 두기고를 보낸 것은 단지 정보를 나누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뿐이라면 편지로도 가능했을 것입니다. 두기고는 자기 자신의 삶을 나눠야 했습니다. 그거야말로 에베소 신자들에게 그들 마음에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 조화롭게 살아가며 공동체 안에서 성장하도록 그렇게 지으셨습니다. 우리는 서로 새 힘과 격려가 필요합니다.
돌보고 공감해주고 사랑을 주고 그리고 사랑을 받고 그래야 합니다. 우리는 서로가 절실히 필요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우리 가운데 우리 안에 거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그분이 하시는 말씀을 들었고 생명의 말씀 자체이신 그분을 눈으로 보았으며 손으로 만졌습니다. 나중에 하늘로 올라가실 때도 그리스도는 우리를 혼자 두실 마음이 조금도 없으셨습니다. 이제 그분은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 안에 임재하고 계시며 성령 자신도 참으로 하나님이시며 신자 개개인 안에 내주하고 계시고 신자 공동체 안에 내주하십니다. 하나님이 사람과 함께 교제하시는 것이 얼마나 즐거우셨으면 에녹을 산채로 데리고 가버리셨을까요? 우리는 코로나19라는 뜻밖의 고난이 와서 대면 교제조차 위협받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 전에는 괜찮았나요? 아닙니다. 우리는 첨단 기술에 열광하는 삶을 살았었습니다. 인터넷 화상으로 교실에 들어가 보지도 않고 대학 과목을 듣고 학위를 딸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클릭 한 번이면 연중 무휴로 성경 공부와 설교를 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는 몸으로 함께 있어야 할 필요성을 너무 쉽게 망각해 왔습니다. 성도가 함께 시간을 보내며 한자리에서 교제하는 것은 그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습니다. 두기고는 티키코스로서 유쾌함이라는 이름의 뜻 그대로 가는 곳마다 사람들의 사정을 살피며 그들의 마음을 유쾌하게 하였고 그 특유의 겸손함으로 사람들을 격려했는데 이런 것들은 그가 만남의 교제로 이루어낼 수 있었습니다. 이제 6장 23, 24절 마지막 두 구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평강과 아울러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성실하게 사랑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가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렇게 에베소서가 끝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편지를 끝맺으면서 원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세 가지입니다. 그것은 바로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평강, 즉 평안과 사랑과 믿음이었습니다. 에베소서 전체의 중심 주제들을 요약하는 듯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신자들 사이에 평안을 이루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평안을 실천해야 합니다. 4장 3절에 화평에 매는 띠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했습니다. 사랑은 평안을 이루는 기초입니다. 사랑이 평안을 떠받칩니다. 사랑이라는 주초들이 평안이라는 기둥들을 떠받쳐 올리고 있습니다. 어떤 교리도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과 서로를 향한 사랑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바울은 바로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사랑과 형제간의 사랑을 강조했습니다. 어린아이는 사랑을 받기만 합니다. 청소년들이 풋사랑을 하다가 곧잘 헤어지죠. 우리 엄마는 날 사랑해 주는데 넌 왜 안 해줘? 우리 아빠는 날 공주라며 사랑해 주는데 넌 왜 안 해줘? 갈등하고 싸우다가 헤어지고 그럽니다. 몇 번을 그러다가 깨닫습니다. 아하, 사랑은 주는 것이구나. 사랑은 시행착오를 거쳐야 합니다. 나를 중심으로 살다가 너를 중심으로 살려고 하면은 반드시 아픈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친구 사이는 서로 주고받는 관계입니다. 사랑을 주고받는 그런 관계입니다. 주고받다가 나중에 주는 사람이 또 되어야 합니다. 이는 성숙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성숙한 사람은 주기를 좋아합니다. 너도 나도 주기를 포기하면 우리 사이는 미성숙한 사회가 되고 말 것입니다. 끊임없이 받기만 하는 사람은 너라는 존재는 내게 편한 도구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무엇을 위해 자기 목숨까지 바칠 수 있는 사랑은 참으로 위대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랑은 위대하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서글픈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모든 것을 다음 세대에 전수했으나 더없이 중요한 성령의 열매, 곧 사랑을 빠뜨렸습니다. 35년쯤 후에 그리스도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에베소 교회에 뭐라고 말씀하셨죠? 계시록 2장 4절 5절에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를 책망할 것이 조금 있나니 이는 네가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네가 어디로부터 떨어졌는지 기억하고 회개하며 처음 행위를 하라. 우리가 배워야 할 커다란 교훈입니다. 우리 잊지 맙시다. 진리 안에 견고히 서되 하나님을 향한 사랑, 동료 신자들을 향한 사랑, 잃어진 영혼들을 향한 사랑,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그리스도를 통해 새 생명을 받았습니다. 이제 성령의 능력으로 사랑을 실천합시다. 성령께 의탁하면 그분이 우리를 은혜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